This house is cold and empty. Just a ghost of who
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경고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좀 약간 굉장히 오래됐죠? 일본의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투하될 때, 떨어질 때 미국에서 경고를 했습니다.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투하되니까 사는 주민들은 30km 밖으로 다 빨리 나가시오. 삐라를 뿌리고 경고를 여러 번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간 사람들은 다 살았습니다. 그러나 경고에도 불구하고 딴 데로 밖으로 나가지 않은 일본인들은 다 원자폭탄에 정말로 이제 많은 목숨을 잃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이런저런 경고가 들어 있습니다. 경고라는 것은 좋은 쪽보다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쪽이 많이 있죠. 우리가 바다나 강가에 가도 그 물살이 센 데가 있어요. 계곡 같은 데도요. 물살이 센 데는 위험지역이라고 danger, 위험지역이라고 표시가 있습니다. 수영을 잘하는 분도 조심해야 되겠죠. 아, 난 뭐 수영 선수니까, 난 수영을 누구보다 잘하니까, 급류가 흐르는 물살이 센 데는 잘못되면 수영을 잘하는 분도 휩쓸려 물에 빠져 죽는 경우도 없잖아 더럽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경고하는 거 무시하면은 안 됩니다. 경고하는 거 우리가 때로는 정말로 그거는 조심해야 되겠죠. 오늘 본문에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무서운 무시무시한 얘기가 성경에 나오고 있어요. 마태복음 18장 8절에서 9절에 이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는 것에 대해서 화가 있다고 그랬는데, 심지어 마태복음 18장 8절 9절에서 손, 내 손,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아, 무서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손으로 발로 죄를 짓다가 그 죄값으로 영원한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차라리 손발을, 죄 짓는 손발을 찍어버리는 게 낫다. 그렇다고 여러분 손과 발을 죄를 졌다고 손과 발을 잘라내라 그런 뜻은 아니에요. 네, 이것도 잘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만큼 조심하라, 죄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9절에서도 또 눈으로 범죄하고도 뽑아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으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이 말씀을 보면 분명 사후의 세계에 무시무시한 지옥불이 있는 것을 성경에서는 경고하고 있어요. 이 지옥불은 빌딩에 불이 났을 때 이 세상의 어떤 장작불, 어떤 제철소의 뜨거운 불보다 굉장히 훨씬 수십 배 정도 더 뜨거운 지옥불은 굉장히 뜨거운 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13장 42절 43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풀무불에 던져 넣어버린다고 주님이 경고하고 있어요. 또 누가복음 16장에서 거진 나사로와 부자에 비해서도 부자는 지옥불에 떨어져 갖고요. 너무나 물 한 모금 말 수 없어갖고 너무 혀가 타서 견딜 수 없는 마가복음 9장에서도 소금치도 불러 소금치도 아무튼 지옥은 무서운 데입니다. 유황불보다 훨씬 뜨거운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런 불에 던져놓는다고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경고의 말씀이라고 또 볼 수가 있죠. 소돔과 옛날에 고모라 때 너무나 음란하고 너무나 죄가 간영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화가 나셔서 견딜 수가 도저히 하나님께서 정말 이제 심판의 칼을 소돔과 고모라를 잿가루로 만들어버린 적이 있어요. 네. 노아 시대 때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노아 홍수. 노아 홍수 때도 사람들이 악했고 패역했습니다. 완악했습니다. 죄가 너무나 간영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단번에 이 지구를 물로 휘덮어버린 것이 아니라 노아를 통해서 120년간 방주를 지으면서 상중하 아라랏산에 방주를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를 했어요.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겠다. 빨리 들어오시오. 빨리 회개하시오. 구원의 이 방주 속으로 들어오시오. 그렇게 노아가 경고하고 얘기를 했건만 복음을 전했건만 대다수가 거의 다 노아 식구 8명 외에는 다 무시하고 노아의 그 말을 경고를 무시하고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물에다 수장돼서 이 지구가 물로 덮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람의 심판도 어떻게 보면 더러 무서울 때가 있죠. 그러나 신이 하나님께서 심판은 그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무서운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늘 말씀해 주시는 죄종들을 통해서 목회자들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을 비춰서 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언약 말씀 1.1도 변함이 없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도 묵상하고 말씀에 내가 잘못된 게 있나 늘 이 말씀을 비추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 순종하지 못한 것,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양심을 꺾이는 것, 그날그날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됩니다. 나는 죄를 짓고도 내가 죄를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큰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가 가장 위험한 죄예요. 가장 엄청난 죄예요. 가장 큰 죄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지 못하고 세상에서 이런저런 눈으로 손발로, 오늘 본문에서도 이 손발로 죄를 짓는 것이 참으로 무서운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의는 없나니 한 사람도 없어요. 죄를 안 질 수는 없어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노력하고 아무리 금식을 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해도 죄를 안 질 수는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100% 다 하나님 말씀을 다 지켜야 이게 그 죄를 안 지는 걸로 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100% 안 질 수가 100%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은 죄악 중에 태어나서 죄악 중에 살다가 죄악 중에 죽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로 죄를 조심하고 눈으로 또 손발로 행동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중범죄, 큰 죄, 예를 들어 손으로 남을 때리고 발로 안 좋은 데를 걸어가고 여러 가지 사기를 치고 남을 괴롭히고 남을 아프게 하고 뭔가 악인의 정말로 짓을 한다면 성경에서는 곳곳에서 경고하고 있어요. 악인들은 망한다. 악인들은 초개같이 사라진다. 악인들은 그가 행한 대로 죄값을 받는다. 이사야서 3장 11절에서도 악인들에게는 화가 임한다 그랬습니다. 악인들에게는 화가 임해서 그 손으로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다고 경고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뢰해야 되겠어요. 주님의 말씀을 의뢰해야 되겠어요. 순간순간 주님을 의뢰하고 우리가 악인의 편에 서지 않도록, 이 세상도 죄가 가득하고 악인들이 판을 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 선악간에 알게 모르게 이 세상에서도 사기를 치고 남을 때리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죄를 지면은 교도소에 가보세요. 이 세상 법망에 걸려갖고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도 이 세상 법에, 이 세상 법망에 걸리면 이 세상에서도 잡아갑니다. 이 세상에서도 교도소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지만 날마다 우리는 선한 싸움 해야 되겠죠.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서 우리는 믿음에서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완벽하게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우리가 내 힘으로 살면 다 자빠지고 넘어지고 죄악 속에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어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해야 되겠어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이 세상을 극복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겨놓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죄의 문제를 다 청산하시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이미 주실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음을 활용하고 우리가 믿음에 있어서 우리는 기독교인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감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3차원의 세계를 떠나 4차원의 영적인 믿음의 법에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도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갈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도를 확실히 믿고 우리는 믿음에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지 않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베드로 물 위도 걸었어요. 주님만 바라봤을 때는 물 위도 걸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어요. 이 세상은 죄악의 바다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때 우리는 이 세상, 거친 세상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약속의 말씀에 있어서 손에 잡히는 것 같고 눈에 보이는 것도 할지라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묵묵히 그날그날 나에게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네 달란트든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최선을 다했어요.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죽도록 충성하라고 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건강한 손을 주셨고 건강한 발을 주셨고 볼 수 있는 눈, 움직일 수 있는 이 얼마나 건강이 소중합니까? 요새 코로나로 전 세계가 공포에 시렵혀 있어요. 우리가 평상시에 자유롭게 호흡하고 먹을 수 있고 누울 수 있고 어디 갈 수 있다는 거, 세계 여행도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는 거 얼마나 감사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세계 여행도 갈 수가 없어요. 한국에도 뉴스 들어보면 외국만 갔다 오면 거의 10명 중 8명, 9명 코로나에 걸려서 오는 거예요.
지금 마음대로 세계 여행도 갈 수가 없어요. 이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없어지면 몰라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계 이 건강한 다리로 건강한 팔로 이렇게 우리가 일할 수 있다는 거, 밥 먹을 수 있다는 거, 걸어다닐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감사한지도 몰랐어요. 제가 어깨가 아파갖고 한 5개월간 고생을 했어요. 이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병원에 가도 안 되고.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90%는 치료가 됐어요. 야, 이 어깨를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건강한 팔, 건강한 손, 다리, 말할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볼 수 있는 눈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해요. 이 눈으로 인터넷 통해서 핸드폰 통해서 안 좋은 것만, 폭력, 싸움, 음란, 세상에 더러운 것만 눈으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눈 갖고 우리는 이제 볼 수 있다는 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됩니다. 아름다운 것을 봐야 됩니다. 아름다운 꿈을 봐야 되겠어요. 믿음으로 더 저 천성을 바라봐야 되겠어요. 날마다 땅의 것만 바라보지 마시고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 우리도 좀 시야를 근시하셔서 너무 이 땅에서 뭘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것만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저 영생의 세계를 바라보고 믿음의 세계를 좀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건강을 주셨다는 것에 감사하시고 우리는 오늘도 감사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이 삶들을 묵묵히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아야 되겠죠. 칭찬을 받고 양의 편에 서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나중에 먼 날 심판 때에 그때 가서 책망받고 화 있을진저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슬슬 울며 이를 가는 그러한 심판을 받아서는 아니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겨자씨 하나 조그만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 전에는 이 실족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실족케 하는 자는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 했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남을 실족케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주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데 열심히 그래도 부족하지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괜히 말 한마디로 남을 넘어지게 하고 자빠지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말로 너무나 많은 상처를 사람들에게 주는 것을 보게 합니다. 실족해, 남을 실족해 하는 건 좋은 일이 아니에요. 어떨 때는 알지도 못하고 들은 어떤 잘못 들어갖고요. 어떤 때는 전혀 사실과 다른 그런 말들을 들어갖고 또 그 말을 상대방한테 옮겨갖고 좋지도 않은 말을 막 전달해갖고요. 상대방과 서로 원수가 되는 그런 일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실족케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아니 되겠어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대한민국 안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저도 그렇고 모든 74억의 모든 인류들 일거수일투족 날마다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모든 거 우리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녹화하고 계시고 우리 주님께서 다 행위록책에 기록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는 함부로 행동을 해서는 아니 되겠어요. 함부로 말을 해서도 아니 되겠고요. 우리는 그날그날 우리가 참 우리 입에서 좋은 말, 긍정적인 말, 남을 살리는 말, 남에게 힘을 실어주는 말, 말 한마디라도 우리는 남을 실족하게 하고 넘어지게 해서 나중에 심판을 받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아니 되겠어요. 마태복음 12장에서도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시간을 주셨을 때, 회개하라고 할 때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되겠습니다. 기회를 놓쳐버리면 아니 되겠습니다. 기회를 놓쳐버리면 영원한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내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어내어버리라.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믿음의 눈을 또 크게 뜨고 믿음에 우리가 서서 우리는 뭘 육신의 정욕에, 안목의 정욕에, 이 세상의 자랑에 끌려서 살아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에 붙잡혀서 사는 사람들도 없잖아 많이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 이런 거 다 지나간다고 그랬어요. 오직 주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만이 영원히 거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겠어요. 말씀으로도 거듭나야 되겠어요. 말씀으로도 새로워져야 되겠어요.
날마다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되고 애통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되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야 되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빈 마음, 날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 우리는 날마다 이 마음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 주님의 생각이 내 안에 전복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바울 같은 분들은 얼마나 사랑이 많았는지, 모세도 그렇고요. 얼마나 사랑이 많았는지, 심지어 내 자신이, 바울 선생님도 로마서 9장 3절에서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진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이 복음이 말하는 사실이다. 동족을, 형제들을 그만큼 사랑하고 사랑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우리는 그런 말 진짜 할 수 있을까요? 내 자신이 그리스도에게 끊어진다 할지라도, 내 자신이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믿어야 된다. 주님의 복음은 사실이다. 그 정도로 형제들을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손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눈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지체, 하나님 주신 거룩한 생각, 하나님 주신 우리의 이 천하보다 귀한 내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합니까? 이 하나님 주신 이 생명, 고귀한 생명, 주님이 나 때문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나 때문에 매 맞으시고 날 위해서 갈보리 언덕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웠습니까? 이제 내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바가 됐어요. 거룩한 몸이다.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근데 이 하나님께서 나의 몸을 거룩하게 해주시고 새롭게 해주시는데, 우리 입술로 막 독한 말을 하고 남을 비방하고 남을 헛듣고, 또 이 손으로 남을 막 삿대질하고 남을 때리고 남을 할퀴고 이 손으로 도둑질하고 이 손으로 온갖 악을 저지른다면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죠. 우리는 의의 도구가 되어야 돼요. 악인의 도구가 되어서는 아니 돼요. 사람들 가만히 보면요, 이 얼굴도 그렇고 인상도 그렇고 이 선한, 그 악을 멀리해야 돼요. 악한 자가 되어서 남을 해치고, 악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불복종하고, 악한 자가 돼서 강팍한 자가 돼서 거칠은 자가 돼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더 새로워지고 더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고 말씀으로도 거듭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길로 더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